승무패 오십일 회차 현미경분석 이 부 첫 번째 경기는 팔 번 경기로 들어온 알씨 셀타비고 대 마요르카의 경기입니다. 저는 셀타비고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폴 추천으로는 승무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현미경분석 일 부를 보지 않으신 분들은 화면 위로 올라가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일 번부터 칠 번 경기 일 부 분석을 먼저 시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통계적인 부분은 화면을 멈추셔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빠르게 살롱 코멘트로 넘어가서 분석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풋볼살롱의 현미경 분석 자료는 풋볼살롱 유튜브 멤버십 킹 등급으로 가입을 하시면 네이버 카페에서 빠르고 편하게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양팀 모두 최전방 골 결정력 부재에 발목이 잡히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셀타비고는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 기대 득점이 삼 점 육구 골이나 되지만 실제 득점은 두 골에 그치고 있고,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도 기대 득점이 이 점 사삼 골이지만 실제 한 골에 그치고 있기 때문에 양팀 모두 오픈 플레이 지공 상황에서의 골 결정력이 상당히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그래도 양팀이 올 시즌 세트피스 득점은 두 골로 세트피스 한 방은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양팀 모두 오픈 플레이에서 저조한 골 결정력이 나온다면 세트피스에서 향방이 갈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 셀타비고가 최근에 에이스 베테랑 공격수인 아스파스 선수가 리그 네 경기 무득점으로 골 감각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것이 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난 시즌 리그에서 열한 골이나 넣어줬었던 이선 공격수인 베이가라는 미드필더가 최근에 사우디로 이적이 된 셀타비고이기 때문에 셀타비고가 오픈플레이 상황에서의 마무리 능력이 굉장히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셀타비고가 희망적인 부분이 있는 것은 최근에 노르웨이 대표팀인 장신 공격수인 라르센 선수가 직전 알메리아와의 경기에서 시즌 첫 골을 신고를 했고, 이번 구월 A매치 기간에 요르단과의 평가전에서도 득점포를 가동을 하고 셀타비고로 돌아왔기 때문에 이 장신 공격수 라르센 선수가 한 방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 또한 셀타비고가 최전방 골 결정력 보완을 위해서 지난 시즌 네덜란드 리그에서 위트레흐트라는 팀에서 리그 열아홉 골을 넣으면서 공동 득점왕을 차지를 했었던 이 그리스 대표팀 공격수 두비카스 선수를 영입한 셀타비고이기 때문에 이 두비카스라는 공격수가 출전 시간을 늘리게 된다면 최전방에서 의외의 한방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는 이 셀타비고라는 점에서 셀타비고가 희망적인 부분이 조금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제가 마요르카의 무승부까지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마요르카 역시 최전방 골 결정력 부분에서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올 시즌 리그 네 경기 무득점 부진에 빠졌었던 에이스 공격수 무리키 선수가 구월 A매치 기간에 코소보 대표팀에서 스위스를 상대로 이 무리키 선수가 두 골을 넣으면서 골 감각을 어느 정도 회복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최근에 맞대결에서 셀타비고 상대로 마요르카가 오 승 삼 무 일 패로 굉장히 강했던 천적 면모까지 있기 때문에 마요르카가 원정에서도 충분히 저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공권이 뛰어난 마요르카인데 올 시즌 라리가에서 제공권 삼 위를 달리고 있는 마요르카이고 셀타비고는 제공권이 뒤에서 세 번째로 좋지 못한 팀이기 때문에 마요르카가 높이에서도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매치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마요르카의 최근 셀타비고전 천적 면모와 제공권 우위, 마요르카의 주포 공격수 무리키가 A매치 기간에 골 감각을 회복을 했다는 점을 고려를 한다면 마요르카 사이드도 충분히 받치고 갈 만한 매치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또한 여담이지만 스페인 라리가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어리그보다 레드카드 빈도가 상당히 많은 리그이기 때문에 항상 제가 레드카드 변수를 말씀을 드리는데 이 셀타비고와 마요르카가 최근에 맞대결을 펼쳤을 때 퇴장자가 상당히 많이 나왔고 특히나 셀타비고가 홈경기에서 두 경기 연속 퇴장자가 나오면서 마요르카에게 패배를 당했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경기도 퇴장 변수가 어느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경기 주심을 맡는 심판 같은 경우에는 몬테로라는 심판인데 이미 올 시즌 라리가 두 경기에서 레드카드가 벌써 두 장이나 뽑았던 굉장히 레드카드를 많이 뽑는 심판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양팀 모두 퇴장 변수가 있을 수 있는 매치라는 점에서 만약에 퇴장자가 나오게 된다면 한쪽으로 급격하게 기울 수 있는 매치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투폴 추천으로는 무승부까지 추천을 드리면서 팔 번 경기는 알씨 셀타비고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경기는 바르셀로나 대 베티스의 경기인데 바르셀로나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베티스로서는 수비 공백이 다소 크게 느껴질 수 있는 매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즌 베티스에서 주전으로 활약을 했었던 중앙수비수 루이스 펠리페 선수가 최근에 사우디 알 이티하드로 이적이 됐기 때문에 중앙수비 공백이 불가피한 베티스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다른 베티스의 중앙수비수인 페첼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번 A매치 기간에 아르헨티나 대표팀으로 차출이 됐지만 경기에 뛰지 못했기 때문에 경기 감각 측면에서는 마이너스였던 A매치 차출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중앙 수비뿐만 아니라 베티스가 주전 측면 수비수 사발리 선수가 근육 부상으로 결장이 되는데, 최근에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측면 공격수 야말 선수의 컨디션이 상당히 좋고 측면 미드필더 가비 선수의 공격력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베티스의 수비 공백을 고려한다면 베티스의 측면을 충분히 공략할 만한 바르셀로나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또한 바르셀로나가 최근에 퇴장 징계로 결장이 됐었던 측면 공격수인 하피냐 선수까지 복귀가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바르셀로나의 측면 공격이 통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 또한 바르셀로나의 주포 공격수 레반도프스키 선수 역시 시즌 초반에는 주춤했지만 최근에 리그 두 경기 연속골과 더불어서 구월 A매치 기간에 페로제도 상대로 두 골을 추가를 했기 때문에 이 레반도프스키 선수의 골 감각이 나쁘지 않다는 점 역시 바르셀로나에게는 굉장히 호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베티스 상대로 바르셀로나가 열 경기 팔 승 일 무 일 패 압도적인 상대 전적의 우위가 있다는 점 역시 바르셀로나의 승리 가능성을 높이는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양팀이 최근에 만나면 유독 베티스 쪽에서 퇴장자가 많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바르셀로나만 만나면 최근에 세 경기 연속 퇴장자가 나오면서 경기를 그르쳤던 베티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번 경기 주심을 맡는 마르티네즈 주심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레드카드가 한 번이 있었지만 지난 시즌 기준으로 보면은 레드카드가 총 다섯 장으로 라리가에서 세 번째로 레드카드가 적었던 주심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퇴장이 나올 가능성은 떨어질 수 있다고 보여지지만, 한 가지 베티스 입장으로서 서늘한 것은 지난 시즌에 베티스가 세비야와 맞대결을 펼쳤을 때 베티스가 두 명이나 레드카드를 받은 적이 있는데, 당시에 그 경기 주심이 바로 이번 경기 주심인 호세 마르티네즈 주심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도 베티스가 바르셀로나 상대로 퇴장 악령이 반복이 될지 지켜보는 것 역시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실제 지난 시즌 사월에 바르셀로나가 베티스 상대로 사 대 영 대승을 거뒀을 때 당시 승무패 분석에서도 풋볼살롱이 베티스가 퇴장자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베티스가 퇴장이 나오면서 바르셀로나가 굉장히 손쉽게 승리를 가져갔었기 때문에 구 번 경기는 바르셀로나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경기는 헤타페 대 오사수나의 경기인데 과감하게 헤타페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폴 추천으로는 승패로 갈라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이 경기는 삼 대 삼 대 삼으로 나뉘는 굉장히 애매한 경기이지만 제가 과감하게 헤타페의 단통 승리로 가는 이유는 양팀의 최근 맞대결 흐름을 보면 헤타페가 상성적인 우위가 조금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라리가의 제공권 지표인데 헤타페가 가장 뛰어난 제공권을 보여주고 있고 오사수나 같은 경우에는 네 번째로 뛰어난 제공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헤타페가 오사수나 상대로 전혀 밀리지 않는 오히려 더 뛰어난 제공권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오사수나의 최대 강점 중 하나가 바로 제공권인데 그보다도 더 뛰어난 제공권 지표를 보여주고 있는 헤타페이고 설상가상으로 오사수나 같은 경우에는 주전 중앙수비수이자 키가 백구십사 센티미터로 제공권이 강력한 카테나라는 오사수나의 수비수가 직전 바르셀로나전에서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이번 헤타페 원정에서 결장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오사수나의 또 다른 주전 중앙 미드필더인 몬카이올라 선수 역시 부상으로 결장이 되는데 이 몬카이올라 선수 역시 신장이 백구십 가까이 되는 장신이기 때문에 이 오사수나가 헤타페 상대로 의외로 높이에서 강점을 가져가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또한 헤타페의 보르달라스 감독이 유독 오사수나의 아라사테 감독 상대로 강한 면모가 있었는데 아라사테 감독 상대로 모든 대회 열한 경기에서 육 승 삼 무 이 패의 우위가 있는 헤타페의 보르달라스 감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독 보르달라스 감독이 오사수나 감독인 아라사테 감독 상대로 육 승 삼 무 이 패로 상대 전적에 압도적인 우위가 있었다는 점 역시 헤타페 쪽으로 마음이 기우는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고, 감독 간의 상대 전적뿐만 아니라 최근에 양팀의 상대 전적만 보더라도 헤타페가 오사수나 상대로 리그 여덟 경기에서 사 승 삼 무 무패 천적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사수나라는 팀이 기본적으로 상대 진영에서 굉장히 많은 액션을 가져가면서 무게중심이 높은 팀이라고 볼 수 있는데, 헤타페 같은 경우에는 현재 라리가에서 다이렉트 공격 스피드가 이 점 이육으로 가장 빠른 다이렉트 공격 스피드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사수나가 무리해서 무게중심을 높이면서 압박을 가하다가는 헤타페의 효율적인 빠른 다이렉트 공격으로 역습에 실점을 하는 장면도 그려지지 않나 싶습니다.
다만 제가 투폴 추천으로 오사수나 사이드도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헤타페를 믿기에는 올 시즌 헤타페의 거친 축구인 이른바 넵다페 축구가 이번 경기 상당히 리스크라고 보여집니다. 올 시즌 헤타페가 라리가에서 옐로 카드가 무려 열여덟 장으로 전체 일 등, 레드카드도 이미 한 장을 받고 있는 헤타페인데 이번 경기 주심을 맡는 심판이 알레한드로 호세 에르난데스라는 주심인데 이 헤타페와 궁합이 썩 좋지 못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 호세 에르난데스라는 심판이 헤타페 대 카디스 경기를 두 경기를 관장을 했는데 헤타페에게만 총 세 장의 레드카드를 발급을 했을 정도로 헤타페와 궁합이 좋지 않은 심판이 이번 경기 관장을 하기 때문에 헤타페가 또다시 거친 축구인 넵다페 축구를 시전을 할 경우에는 헤타페가 허무하게 퇴장이 나오면서 경기를 그르치는 매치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두 팀의 맞대결을 보시면 이렇게 최근에 세 경기에서 두 경기에서 퇴장자가 나왔고 헤타페가 두 경기 연속으로 퇴장자가 나왔던 매치업이기 때문에 지난 시즌 헤타페에게 총 세 번의 레드카드를 줬던 심판이 이번 경기 심판을 본다는 점에서 만약에 헤타페가 또다시 홈에서 거친 축구를 보여줄 경우에는 퇴장자가 나오면서 경기를 그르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오사수나 사이드도 충분히 가져갈 만한 매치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투폴 추천으로는 승패를 추천드리면서 십 번 경기는 헤타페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경기는 본머스 대 첼시의 경기인데 본머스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폴 추천으로는 승패로 가르면서 본머스 쪽 이변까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본머스의 수비 뒷공간 대 첼시의 수비 뒷공간, 양팀 모두 뒷공간 리스크가 큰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머스 같은 경우에는 이라올라 감독이 부임을 하면서 기존과는 전혀 다른 적극적인 압박 전술을 가져가고 있고, 마찬가지로 첼시 역시 포체티노 감독 체제에서 올 시즌 평균 점유율이 무려 칠십 점 팔 퍼센트 전체 일 등을 달리면서 전방 압박도 상당히 빡세게 가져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팀이 무게중심 자체가 상당히 높은 시즌을 보내고 있고, 전방 압박 수치 역시 첼시가 피피디에이 수치가 두 번째로 낮은 데다가 본머스도 상위권의 피피디에이 수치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양팀 모두 전방 압박을 가져가는 팀이라는 점에서 수비 뒷공간에 대한 리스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첼시가 지난 웨스트햄전과 노팅엄전에서 수비 뒷공간 역습으로 실점을 당했었고, 본머스 역시 지난 브렌트포드와의 경기에서 수비 뒷공간을 이렇게 노출하면서 역습으로 실점을 당했던 본머스이기 때문에 양팀 모두 어떤 팀이 상대 수비 뒷공간을 효율적으로 공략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제가 첼시 쪽으로 가는 이유는 뒷공간을 다이렉트하게 공략하는 측면에 있어서 첼시가 기존에 상대했던 팀들보다는 이번 본머스전이 오히려 뒷공간 노출에 대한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덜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최근에 첼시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던 웨스트햄과 노팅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이렉트 공격 스피드가 웨스트햄이 일 등, 노팅엄이 이 등으로 다이렉트 공격 스피드 자체가 굉장히 빠른 팀들이었는데, 이 본머스라는 팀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히려 첼시보다도 다이렉트 공격 스피드가 일 점 육육으로 첼시의 일 점 칠구보다 다이렉트 공격 스피드가 느린 편이기 때문에 충분히 첼시가 본머스의 다이렉트 역습에 대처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기당 롱패스 정확도 역시 첼시가 칠 등으로 십사 등을 달리고 있는 본머스보다 롱패스 정확도도 뛰어난 팀이기 때문에 오히려 본머스의 수비 뒷공간을 다이렉트한 역습으로 공략할 가능성이 있는 쪽은 첼시가 좀 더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A매치 차출 면에서도 본머스가 의외로 열 명이나 대표팀에 차출이 됐었기 때문에 열두 명이 차출이 된 첼시와 마찬가지로 체력 소모 면에서도 비슷한 경기가 어느 정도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본머스가 지난 시즌부터 세트피스 수비에 고질적인 약점이 있는 팀인데 올 시즌에도 이렇게 세트피스 실점이 두 골로 많다고 보시면 되겠고, 반면에 첼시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세트피스 득점, 기대 득점이 이 점 이육 골로 세 번째로 높은 팀이기 때문에 본머스의 수비 약점인 세트피스도 공략할 가능성이 있는 첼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전히 첼시가 우세한 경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첼시의 단통 승리로 가지만, 첼시가 여전히 최전방 골 결정력이 아쉽다는 점과 첼시 역시 수비 뒷공간에 대한 리스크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점까지 고려한다면 첼시가 지난 노팅엄전에서 통수를 친 것처럼 이번 본머스 원정에서도 통수를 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투폴 추천으로 승패를 추천드리면서 십일 번 경기는 본머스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경기는 비야레알 대 알메리아의 경기인데 비야레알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최근 라리가 네 경기에서 일 승 삼 패 이 연패 하락세에 빠진 비아레알인데 그래도 분위기 반전을 노려볼 수 있는 요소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비아레알이 구월 A매치 기간에 성적 부진으로 기존의 키케 세티엔 감독을 전격 경질을 했습니다. 이 세티엔 감독 후임으로는 최근까지 바야돌리드를 이끌었었던 파체타라는 감독과 일 년 단기 계약을 체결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비아레알의 새로운 감독인 파체타라는 감독 같은 경우에는 바야돌리드, 우에스카 같이 주로 하위권 팀들을 맡았던 감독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세티엔 감독보다는 확실히 실리적인 경기 운영을 추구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따라서 기존 패스와 점유율 중시를 하면서 공격적인 축구를 구사를 했었던 비아레알에서 과연 신임 감독인 파체타가 어떤 축구를 보여줄 것인지 지켜봐야겠지만 어쨌든 감독 경질 버프가 있을 수 있는 비아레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비아레알 입장으로서는 이번 경기 상대가 현재 라리가에서 네 경기 일 무 삼 패 하락세에 빠져있는 알메리아라는 점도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알메리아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 기준으로 라리가 원정 경기 성적이 일 승 오 무 십삼 패, 라리가 원정 꼴찌였던 팀이기 때문에 비아레알이 충분히 홈발을 받을 만한 매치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아레알이 올 시즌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는 득점력이 기대 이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세트피스에서는 득점이 세 골이나 내면서 라리가에서 가장 많은 세트피스 득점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알메리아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세트피스 실점이 두 골로 가장 많은 세트피스 실점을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아레알 특유의 홈발과 감독 교체 효과 그리고 비아레알의 세트피스 한방까지 고려한다면 알메리아의 원정 기복까지 고려했을 때 비아레알이 분위기 반전에 성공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다만 비아레알도 리스크는 있는 것이 현재 장신 주포 공격수 세를로트 선수가 엉덩이 부상 여파로 인해서 A매치 기간에 노르웨이 대표팀에 합류가 되지 못했었기 때문에 비아레알이 만약에 세를로트라는 주전 공격수가 결장이 될 경우에는 최전방에서 골 결정력 난조를 보여줄 리스크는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러한 점을 고려를 해서 픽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십이 번 경기는 비아레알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경기는 세비야 대 라스팔마스의 경기인데 세비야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폴 추천으로는 승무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양팀 모두 올 시즌 라리가에서 가장 낮은 오픈플레이 기대 득점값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공격력이 시원치 않은 두 팀의 맞대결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비야가 라리가에서 오픈플레이 기대 득점이 이 점 영영 골로 가장 낮고 그 다음으로 낮은 것이 바로 이 점 영육 골을 기록하고 있는 라스팔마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낮은 기대 득점에 비해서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 그래도 세 골을 넣으면서 나름대로 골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라스팔마스보다는 골 결정력이 낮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팀 모두 전방 압박이 조금은 진심인데 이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멘딜리바르 감독 체제에서 굉장히 빡센 전방 압박을 보여주는 팀이고 이 라스팔마스 역시 의외로 전방 압박 라인이 상당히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양팀의 압박 스타일이 다른 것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비야가 상대 진영에서의 무게중심이 상당히 높은 반면에 라스팔마스는 중원 지역에서 빽빽한 블록을 구축하는 압박 스타일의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라스팔마스가 현재 라리가에서 평균 점유율이 삼 등을 달리고 있고 경기당 쇼패스 역시 삼 위를 달릴 정도로 의외로 승격팀임에도 불구하고 패스와 점유를 통해서 주도적인 경기 운영을 펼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라스팔마스가 후방에서부터 무리하게 짧은 패스만 고집을 할 경우에는 세비야의 강력한 전방 압박에 공을 빼앗기면서 실점 위기를 맞을 수도 있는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라스팔마스가 경기당 쇼패스는 세 번째로 많은 팀인데 경기당 롱패스 횟수는 사십팔 번으로 전체 다섯 번째로 롱패스가 적은 팀이기 때문에 이 세비야의 수비 뒷공간을 라스팔마스가 효율적인 롱볼로 공략하는 장면이 그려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또한 세비야는 레알 마드리드와 피에스지를 거친 베테랑 중앙수비수 세르히오 라모스 선수를 영입을 했는데 이 선수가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면서 카리스마가 굉장히 많은 수비 자원이기 때문에 이 라모스 선수가 합류한 것은 세비야의 불안한 수비진에 굉장히 플러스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라스팔마스전 이후에 삼 일 뒤에 프랑스 리그앙 랑스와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일 차전 홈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이 랑스전을 앞두고 연패 흐름을 끊을 필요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제가 무승부까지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이 라스팔마스가 리그 네 경기에서 삼 실점으로 수비적으로는 나름대로 끈적한 모습이 있고 특유의 점유 축구와 패스 축구를 통해서 세비야의 템포를 뺏는다면 세비야가 은근히 고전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라스팔마스의 주전 골키퍼인 발레스 선수가 올 시즌 라리가에서 뛰어난 선방 지표를 보여주고 있는 골키퍼이기 때문에 세비야 역시 라스팔마스를 상대로 부담스러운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과거 맞대결 전적이긴 하지만 세비야가 라스팔마스 상대로 최근에 칠 연승의 압도적인 상대 전적의 우위가 있기 때문에 세비야가 한번 반등할 기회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십삼 번 경기는 세비야의 단통 승리로 가는데 투폴 추천으로는 승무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 대 소시에다드의 경기인데 승무 투폴로 가면서 소시에다드 쪽 이변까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양팀 모두 주축 자원들의 A매치 소화 그리고 삼 일 뒤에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경기를 앞두고 있다는 점에서 이 로테이션의 변수와 체력 누수 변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레알 같은 경우에는 소시에다드전 이후에 삼 일 뒤에 분데스리가의 복병 우니온 베를린과 챔피언스리그 일 차전 홈경기를 치르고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도 삼 일 뒤에 지난 시즌 준우승팀인 인터밀란과 일 차전 홈경기를 치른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양팀이 빡빡한 일정이 상당히 부담스럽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레알 같은 경우에는 측면 공격수 비니시우스 선수가 부상으로 빠졌고 최전방 공격수 벤제마 선수가 이적이 되면서 최전방 공격력이 상당히 약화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물론 미드필더 주드 벨링엄 선수가 리그 네 경기에서 다섯 골을 넣어주면서 원맨쇼를 보여주고 있지만 이 벨링엄 선수가 해결을 해주지 못한다면 레알이 상당히 답답한 경기 흐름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최근에 레알의 장신 공격수 호셀루 선수가 리그 경기와 A매치 경기에서 연속 득점을 기록한 것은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겠고, 호드리구라는 브라질 대표팀의 공격수 역시 볼리비아를 상대로 이 골 일 도움을 기록하고 레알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 호셀루와 호드리구 선수가 얼마만큼 주드 벨링엄 선수의 짐을 덜어줄 수 있을지가 관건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호드리구라는 공격수가 라리가에서 캐리, 드리블에 의한 기회 창출이 가장 많은 선수이고 두 번째로 많은 선수는 바로 소시에다드의 에이스인 쿠보 다케후사 선수인데 이 소시에다드의 쿠보 선수 역시 최근에 좋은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도 베테랑 플레이메이커 실바 선수가 은퇴한 공백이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되겠고, 최근에 부상에서 돌아온 최전방 공격수 우마르 사디크 선수의 컨디션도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이 소시에다드 역시 레알과 마찬가지로 최전방에서 무게감이 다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양팀 모두 A매치에 대한 피로도, 다음 챔피언스리그 일정에 대한 부담감까지 고려한다면 양팀의 수비 조직력을 고려했을 때 저득점 무승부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매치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시에다드의 주전 골키퍼 레미로 선수가 올 시즌 라리가에서 세 번째로 많은 세이브 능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소시에다드가 수비 조직력이 나쁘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소시에다드가 최근에 레알 원정에서 무승부 정도로 덜미를 잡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여지는 것은 올 시즌 이미 라리가에서 세 번의 무승부로 최다 무자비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소시에다드이고, 최근에 레알 마드리드 상대로 이미 일 승 일 무로 강했던 모습이 있는 소시에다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레알이 최근에 라리가에서 사 연승으로 일 등을 달리고 있지만 헤타페전에서도 벨링엄 선수의 극장골로 꾸역 이 대 일 승리, 이 셀타비고 원정에서도 일 대 영 꾸역승 느낌이 컸기 때문에 한번 부러질 타이밍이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십사 번 경기는 승무 투폴로 가면서 이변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승무패 오십일 회차 현미경 분석 일 부와 이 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분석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